미완성의 걸작이라고 해서 윤두서의 자화상을 제재로 하는 비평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 글은요, 비평하는 글, 비평문이고요. 이 글의 글감은 윤두서라는 사람의 자화상이에요. 그림이죠. 자기 자신을 그린 그림인데요. 그 그림을 보고 이 사람이 떠올린 내용에 대해서 적은 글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목에서 살짝 아이러니함이 드러나죠. 무슨 아이러니함인가 봤더니 미완성인데 그게 걸작이래요. 오, 신기한 표현이죠. 완성이 안 됐지만 뛰어난 작품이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과연 어떤 의미로 이런 제목을 붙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면서 글을 읽어봐야겠죠. 여기 40을 넘긴 한 남자의 초상화가 있더라고요. 한 남자 이꼴 윤두서겠죠? 자, 그 초상화라는 거는 자기 자신을 그린 그림 이꼴 자화상인 거예요. 남이 그려준 게 아니죠. 그것도 자기 얼굴을 자신이 직접 그린 자화상이다. 어떤 인물이었는지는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공재 윤두서이다. 이분의 눈매는 상당히 매서워 첫인상만으로도 보는 이를 압도한다. 라고 해서 여러분, 윤두서의 그 자화상의 첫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또 활활 타오르는 듯한 수염은 내면 깊은 곳으로부터 기를 발산한 듯하다라고 해서 지금 윤두서 자화상의 첫인상에 대해서 밝히고 있어요. 자, 활활 타오르는 듯한 직유법이죠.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외양을 묘사하고 있죠. 수염 이런 거는 외양 묘사잖아요. 그렇게 작품을 계속 바라보노라면 점차 으스스한 느낌이 들고 결국은 어느 순간 섬뜩한 공포감에 사로잡히기까지 한다라고 해서 이 부분은 여러분, 자화상을 봤을 때의 첫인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한번 문단별로 내용 정리 좀 해가면서 봅시다. 자화상을 봤을 때의 첫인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인가 라고 해서 여러분, 지금 결국 물어봐도 본인이 대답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이렇게 의문형으로 처리를 함으로써 읽는 독자로 하여금 흥미, 어떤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역할을 하겠죠. 무인인가? 그는 어려서부터 용력이 남달랐으며 일찍이 출중한 무예를 갖추었던 인물인지도 모른다. 그리고 어떠한 극한 상황에서도 침착성을 잃지 않았던 냉엄한 성품의 장군이었는지도 모르다. 아니, 어쩌면 그는 너무나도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던 인물인지도 모른다. 라고 해서 여러분 여기까지는요, 그냥 이 사람의 추측인 거죠. 그쵸? 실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 비평가의 필자의 추측에 따른 내용입니다. 첫인상은 이렇게 보는 이의 기억 속에 강렬한 에너지의 낙인을 찍어 오래도록 지속되면서 천만 가지 상념의 뿌리가 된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념의 뿌리라는 건 생각의 뿌리잖아요. 즉, 그림을 보면 많은 생각이 들게 된다라는 거죠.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 라는 말인 거죠. 그러나 첫인상은 그다지 믿을 만한 것이 못 되는 경우도 많다. 인상이 반드시 그 인물로부터 나오거나 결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가 입은 옷이며 그를 둘러싼 주위의 배경이라든가 그 장소의 독특했던 빛의 흐름 등 여러 가지 외적 요소가 거기에 더해지기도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꼭 첫인상을 바탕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는요. 지금 자화상에 대한 다양한 자기의 생각, 상념을 이야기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가 보통 첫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를 우리가 이 글의 처음 부분이라고 보통 정리를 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글의 중간 부분이 이어질 겁니다. 자, 그러므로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보기로 하자. 이 아무런 선입관이나 편견을 갖지 않고서 말이다. 인물은 정면상이다. 그러므로 정확한 좌우대칭을 이룬다. 얼굴은 단순한 타원형이며 이목구비가 매우 단정하다. 좌우대칭의 정면상은 입체감을 갖기 어렵다. 그러나 얼굴 전체에서 바깥으로 뻗어난 수염이 이 그림이죠. 표정을 화면 위로 떠오르게 한다. 자, 여러분 우리 올라가서 좀 정리 좀 하고 내려올게요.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자화상을 살펴보기로 하자라고 청유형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쵸? 자, 이렇게 청유형으로 얘기를 하니까 독자도 한번 같이 보세요라는 느낌이 생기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보통의 원래는 우리가 정면상에서는 입체감을 <laughs> 입체감을 만들기가 어렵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원래 정면상은요, 입체감이 잘 안 만들어지는데 이 그림은 특이하게 입체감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입체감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뭔가 했더니 바로 이거래요. 얼굴 전체에서 바깥으로 뻗어난 수염 때문에 표정이 화면 위로 떠오르게 돼서 입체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더하여 새까만 탄건 끝이 부드러운 곡선을 이루며 휘어져 있어 머리 전체의 부피감을 요령 있게 표현해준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이 그림은요, 정면상임에도 불구하고 입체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정면상임에도 불구하고 입체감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극사실로 그려진 이 작품 속의 인물은 놀랍게도 귀가 없다. 목과 상체도 없다. 마치 두 줄기 긴 수염만이 기둥인 양 양쪽에서 머리를 떠받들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직유법이죠.
어쩌면 옥에 갇혀 칼을 쓴 인물처럼, 여러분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처럼 머리만 따로 허공에 들려있는 듯하다. 머리는 화면의 상반부로 치켜 올라갔다. 덩달아 탕건의 윗부분이 잘려나갔다. 눈에 가득 보이는 것이라고는 귀가 없는 사실적인 얼굴 표현뿐인데 그 시선은 정면을 뚫어져라 응시하고 있다. 이러한 초상이 무섭지 않다면 오히려 이상한 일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 이 그림에는요, 특이한 지점이 있대요. 자, 귀가 없고요. 목과 상체가 없대요. 이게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왜요? 정말 사실적으로 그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없다는 거는 특이하다라는 거죠. 오히려 대치되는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의 어떤 특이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무섭지 않다면은 이상한 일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첫인상에 무섭다라고 느낀 게 아마 이러한 영향도 있을 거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는요, 이 그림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극사실적으로 묘사가 됐는데 이상하게 안 그린 부분이 있어 라는 거야. 윤두서의 자화상은 우리나라 초상화 가운데서 최고의 걸작, 불후의 명작이라고 일컬어지며 국보 제240호로 지정되어 있다. 여기서 이 작품에 대해 질문을 하나 던져보자. 도대체 작품 속의 인물이 윤두서라는 사실은 누가 어떻게 확인한 것인가? 화면상에는 이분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글씨가 한자도 없다. 즉 여러분, 이 사람 입장에선 지금 특이한 게 뭐냐면요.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대체 이 사람이 윤두서인 거는 어떻게 알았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의문형으로 질문을 던지면서 글을 이끌어 나가는 거 보이죠? 자, 또 마찬가지로 질문 하나 던져보자 라고 해서 계속 뭔가 글을 좀 이끌어 나가는 방식이 드러나요. 윤두서에게는 아들 윤덕희, 손자 윤용 등 그림을 잘 그렸던 자손들이 있었다. 만약 현 작품이 다만 후손들의 입을 통해서만 공제 초상이라고 전해 내려왔다면 혹시라도 무정한 세월의 흐름 속에서 본의 아니게 잘못 전해진 거일 수도 있다. 더구나 작품에는 가로 접힌 금이 같은 간격으로 17줄이나 보인다. 이것은 작가가 종이를 둘둘 말아둔 상태에서 그대로 납작하게 눌려 생긴 금이다. 그렇다면 이 작품은 완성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물론 족자로 표구되지도 않았다. 갑자기 작업이 중단된 채 오랫동안 여러 종이 뭉치 속에 섞여 있다가 뒤늦게 후손들이 발견한 것일지도 모른다. 라고 해서 여러분, 이 사람은 나름 추측을 하고 있죠. 무슨 추측을 하고 있나 봤더니 아마 이게 돌돌돌돌 말아진 상태에서 발견이 됐는데 그 이유가 아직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나중에 해야지라고 해놓고 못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즉, 이 작품이 미완성 작품일 가능성에 대해서 추측하고 있는 거죠. 아마 그렇게 했다가 마무리를 못한 것 같아 라는 거죠. 이상의 의문점들은 먼저 자화상을 꼼꼼히 살펴보고 또 옛분들이 남긴 윤두서에 대한 기록을 자세히 대조해봄으로써 풀어나갈 수 있다. 먼저 윤두서와 절친했던 이학원이라는 분의 글, 윤두서가 그린 작은 자화상에 붙이는 찬문을 살펴보기로 한다. 여러분, 이거는요, 그림에 덧붙여서 같이 읽어보는 글이죠. 효원은 윤두서의 자이다. 여섯 자도 되지 않는 몸으로 온 세상을 초월하려는 뜻을 지녔구나. 여러분, 이거는요, 이학원이라는 친구의 윤두서에 대한 글인 거죠. 즉 그림에 대한 글이에요. 긴 수염이 나부끼고 안색은 붉고 윤택하니 보는 사람들은 그가 도사나 검객이 아닌가 의심할 것이다. 그러나 그 진실하게 삼가고 물러서서 겸양하는 풍모는 역시 홀로 행실을 가다듬는 군자라기에는 부끄럼이 없다라고 해서 지금 이 이학원이라는 친구는 윤두서의 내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한 거죠. 되게 선비적인 면모를 가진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찬문에 묘사된 인물의 생김생김은 분명 윤두서의 자화상 속 그것과 같다. 그런데 글에는 홀로 행실을 가다듬는 군자로서 진실하게 삼가고 물러서서 겸양하는 풍모를 보인다고 설명된 자화상의 첫인상이 어째서 무섭기까지 하단 말인가. 일찍이 감시관이 높았던 고 최순우 전 국립박물관장은 윤두서의 자화상을 처음 대했을 때의 인상을 회고하면서 거의 충격적이다라고 고백한 바 있다. 물론 앞서 말한 이 그림의 비정상적인 구도와 과감하기 이를 데 없는 생략에서 나온 감상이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어떤 사람, 즉 이 감시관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최순우 전 국립박물관장은요, 이 그림을 보고 그렇게 말을 했대요. 너무 충격적이다. 그 이유는 뭐예요? 앞에서 비정상적인 구도, 그쵸? 입체감이 나오기 어려운데 입체감이 있고 생략, 즉 귀나 목이나 상체를 안 그린 것 때문에 충격적이었겠죠. 그 때문에 자화상은 그 놀라운 사실적인 묘사에도 불구하고, 아니 묘사가 사실적인 만큼 더욱더 몽환 중에 떠오른 영상처럼 섬뜩하게 느껴졌던 것이다. 그런데 현재 이 작품에서 보이는 충격적인 회화 효과는 결코 조선시대 사대부들이 추구하던 윤리도덕이나 거기에 근거한 당시의 미감과 맞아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쵸 여러분? 이게 우리 조선시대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그리진 않았다는 거예요. 공자는 효경의 첫머리에서 신체는 털옷과 피부까지 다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니 감히 다치고 상하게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럼 이거 우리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신체는 털과 피부 모두 다 엄마 아빠로부터 받았다. 즉 이게 신체, 발, 부. 그 다음 받은 것이니 이게 뭡니까? 그쵸? 수지부모라는 거죠. 감히 다치고 상하게 하면 안 된다. 이게 바로 뭡니까? 불감회상이라고 해요.
훼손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이겠죠. 자, 이것이 효도의 시작이다라고 해서 이런 걸 우리가 효지시야라고 합니다. 뭐 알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공자에서 이제 책에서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몸을 세워 도를 행하여 후세까지 이름을 드날린다 이런 게 우리가 입신, 행, 도, 와, 양, 명, 어, 후세라고 해요. 뭐 쉽게 말하면 입신양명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부모님을 드러나게 해야 된다. 이게 그러므로 드러나게 한다. 부모님을 이현부모라고 하고요. 이것이 효도의 마침이다 라고 해서 효지종야라고 하죠. 이건 우리가 소학언에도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한마디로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사대부로서 유교의 윤리를 따라서 신체는 털과 피부까지 모두 부모님한테 받은 것이니 감히 다치게 하거나 상하게 할 수 없다라고 배웠다는 거예요. 따라서 귀를 떼어내고 신체를 생략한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당시 사대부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즉 이게 충돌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가치가 충돌되는데 대체 왜 윤두서는 자기 그림을 그렇게 그렸을까라는 거야. 앞에서 자화상의 현상이 작가가 의도한 결과물이 아니라 우연히 작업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나타난 것이라고 추측한 까닭은 바로 이 때문이다. 즉 이 사람은요, 유교적인 윤리를 실천했던 윤두서가 자기의 신체 일부를 일부러 안 그렸을 리가 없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런 의심을 품고 있던 1995년 가을 국립박물관에서 개최 예정인 단원 김홍도전을 준비하면서 백방으로 관련 자료를 찾던 바쁜 와중에 뜻밖에도 58년 전 윤두서의 자화상 옛 사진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것은 1937년 조선사 편수회에서 편집하고 조선 총독부가 발행한 조선 사료집 진속이라는 책의 제3집에 들어있었다. 옛 사진 속의 윤두서의 모습은 지금 작품과는 크게 달랐다. 그의 몸 부분이 선명하게 그려져 있었던 것이다. 여러분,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자, 윤두서의 몸은요, 원래 안 그려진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즉, 이거 어떻게 알았어? 윤두서의 자화상을 찍은 사진에서 드러난 거예요. 윤두서의 자화상 사진을 봤더니 몸이 있네? 싶었던 거예요. 그 결과 현 상태에서 몸 없이 얼굴만 따로 떠있는 거의 충격적이라고 부를 만큼 지나치게 강하고 날카롭기만 한 자화상통 윤두서의 생김새가 원래는 훨씬 어지러 보이는 얼굴에 침착하고 단아한 분위기를 띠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즉 여러분, 이 사람은 몰랐던 거를 95년에 알게 되었다는 거죠. 언제 알았어? 95년에 알았다는 거예요. 그렇다. 이것이 바로 조선의 선비다. 조선 선비라면 어디까지나 원만하게 중용의 미감을 지켜나가야 그 학문인 성리학의 정신에 걸맞다. 즉 여러분, 그러니까 사대부로서 일부러 안 그렸을 리가 없다라는 거죠. 즉 윤두서가 사대부인데 사대부로서 몸 일부를 일부러 안 그렸을 리는 절대 없다는 거죠. 자, 윤두서는 옛 사진 속에서 도포를 입고 있었다. 단정하게 여민 옷깃과 정돈된 옷 주름선은 완만한 굴곡을 갖는 고르고 기품 있는 선으로 이루어졌다. 넓은 깃에 깨끗한 동정을 달았으므로 딱딱한 동정과 부드러운 천 사이에는 살짝 주름이 잡혔다. 그 동정과 깃의 턱이 진 이중구조는 인물을 포근하게 감싼 듯이 얼굴을 받쳐주고 있다. 그리고 화면 아래 좌우 구석은 주인공이 편안한 자세로 앉았을 때 생기는 자잘한 주름으로 마무리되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이제 윤두서의 자화상 그림을 찍은 사진에 대한 묘사인 거죠. 좀 더 길게 뺐어야겠네요. 요렇게. 자, 그쵸 여러분? 여기까지는 윤두서의 그림을 찍은 자화상 사진에 대한 묘사인 거죠. 상반신도 다 드러나 있고 오히려 깔끔하고 단정하고 이런 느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쵸? 자, 단정하게 여민 옷깃, 그쵸? 정돈된 옷주름 이런 거. 그리고 이 사람은 그런 속에서 인물을 포근하게 감싸 안듯이 얼굴을 받쳐주는 느낌. 그리고 주인공은 편안한 자세로 앉아있는 그 느낌이었다는 거야. 그러나 가장 두드러진 차이점은 앞면에서 배어나는 인자함이었다. 너무나도 따뜻해 보이는 감성적인 얼굴과 총명하기 이를 데 없는 눈빛이 거기 있었던 것이다. 즉 여러분 보니깐요. 그림으로 봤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 느껴졌다라는 거죠. 원래 있었던 윤두서의 자화상 사진 속의 상반신 윤곽선이 그 후 어떻게 해서 감쪽같이 없어졌을까? 라고 이 사람 계속 질문 던지면서 글 이어나가죠. 비밀은 몸이 유탄으로 그려진 데 있었다. 유탄이란 요즘은 스케치 연필에 해당하는 것으로 버드나무 가지로 만든 가는 숯이다. 이것은 화면에 달라붙는 점착력이 약해 쉽게 지워진다. 아, 여러분. 이 유탄은요, 쉽게 지워지는 특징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유탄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을 그렇게 그리니까 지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소묘하다가 수정하기에 편리함으로 통상 밑그림을 잡을 때 사용한다. 그쵸? 예전에도 이걸로 스케치할 때 썼다는 거예요. 이게 유탄의 용도인 거죠. 그런데 자화상의 경우 주요 부분인 얼굴부터 먹선을 올려 정착시키고 몸체는 우선 유탄으로만 형태를 잡는 과정에서 그 몸에 미처 먹선을 올리지 않은 상태, 즉 미완성의 상태로 전해오다가 언젠가 그 부분이 지워져 버린 것이다. 자, 여러분 이 사람이 보기에는요. 이 그림 자체가 얼굴은 나름 완성되어 있는데 몸체는 우선 유탄으로만 잡았다가 그것을 아직 완성시키지 못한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그림을 멈추게 되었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즉 자화상은 미완성의 작품일 거다 라고 보는 거죠.
아마도 미숙한 표구상이 구겨진 작품을 펴고 때를 빼는 과정에서 표면을 심하게 문질러 유탄 자국을 아예 지워버리게 된 것 같다. 여러분, 이런 거 다 뭐야? 이런 거 다 추측입니다. 이 사람의 추측이에요. 자세히 보면 옛 사진에서는 두드러져 보이는 종이 바탕에 꺾인 자국이 현 상태에서는 부드럽게 녹여 있다. 그렇게 문지르는 동안 원작품이 가졌던 풍부한 질감, 특히 앞면의 부드러운 질감이 희생되고 뼈대가 되는 선적인 요소만 남은 것이다. 즉 여러분, 이 과정에서 지금의 이 윤두서의 자화상이 날카롭게 보이게 되었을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즉 필자는요, 그림이 전해지는 과정에서 일부 훼손되었을 거다 라고 추측하는 거죠. 그 결과 그 훼손으로 인해서 지금의 날카로운 느낌이 생긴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거죠. 자, 이제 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지금껏 조선 초상화의 최고 걸작이며 파격적인 구도를 가진 완성작이라고 생각되어 온 자화상은 미완성작임이 확인되었다. 그래서 귀가 없었던 것이다. 또 완벽하게 마무리된 수염에 반하여 눈동자선이 너무 진하고 약간 생경해 보이는 것도 그 때문이었다. 하지만 미완성작임이 드러났다고 해서 실망할 것은 없다. 작품의 예술성도 미완성이라고 절대 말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작품의 예술성은 완성작임에 틀림없다라는 거죠. 자화상은 완벽하다. 미켈란젤로는 일찍이 노예상을 조각하면서 미처 다 쪼아내지 못한 대리석 조각을 남겼다. 그런데 이 미완성작은 오히려 드물게 보는 걸작이라고 평가된다. 다듬어지지 않은 돌이라는 작품 재질과 그로부터 영혼이 깃든 형상을 이끌어내려는 작가의식 사이에 말할 수 없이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기 때문이다. 즉 여러분, 미켈란젤로의 노예상 역시 미완성 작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작품이라 평가받는다라는 거죠. 즉 미켈란젤로의 노예상이라는 작품도 미완성 작품이지만 작품의 가치는 매우 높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윤두서의 자화상도 마찬가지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그와 같이 자화상 또한 미완성작이지만 오히려 그 덕분에 마지막 손길이 더해지지 않은 작가 자신에 대한 심오한 상념이 전개되는 과정, 그리고 생생한 자기 성찰의 흔적을 그대로 보여준다. 즉 한마디로 자화상 역시 미완성작이지만 오히려 그 덕분에 작가의 어떤 생각이나 의식 이런 것들이 투철하게 그려져 있어서 더욱더 완성된 작품처럼 가치를 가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미켈란젤로나 윤두서는 어쩌면 똑같이 미완성작 속에서 더 이상 손댈 수 없는 완전성을 감지하고서 그 이상의 작업을 스스로 포기했던 것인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이거는 이 사람의 그냥 생각입니다. 실제로 미켈란젤로나 윤두서가 그랬다라는 거는 아니에요. 자, 그럼 여러분 올라가서요. 이 글을 좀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자, 아까 쌤이 말한 것처럼 이 글은 비평문이에요. 그래서 그림에 대해서 이 필자의 비평이 들어있고요. 여러모로 논리적이고 그림을 분석해 가면서 이 그림을 해석하고 있죠. 또한 그림이나 사진에 대한 자세한 묘사가 이뤄지고 있다는 점에서 묘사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작품은요, 여러분, 주제는요, 미완성작의 예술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전반적으로 뭐뭐 해보자, 뭐뭐 해보자 이런 말투를 씀으로써 뭔가 친근하게 말하는 느낌을 주는 거죠. 그리고 추론해가면서 자신의 어떤 생각을 밝히고 있죠. 생각과 그림에 대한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해석을 밝힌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글이 좀 길었지만 뭐 내용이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무슨 내용인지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